안녕하세요. 흑우형 더 울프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SK디스커버리우, sk우, SK증권은 아니고 SK네트웍스우, sk케미칼우 드디어 오늘 기다리던 상을 쳤습니다. 예, 여러분들. 아, 진짜 제가 이게 얼마나 맘고생을 했는데, 진짜 300만원 넣어서 480만원까지 갔다가 지금 sk우 같은 경우 아직도 근데 이제 본전이 안 됐어. 오늘 상 쳤는데 내일 상 쳐야지, 내일 상 쳐야지 이제 본전입니다. 아, 그리고 sk디스커버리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지금 한 40% 정도 수익 났어요. 다행히 40% 정도 수익 났는데, 근데 사람이 이게 옛날 그 수익을 생각하니까 손해본 것 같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약간 일단 지금 케미칼우랑 디스커버리우가 지금 대장이죠. 점상했고, 그러니까 이게 우선주라 쩜상이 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sk우랑 네트웍스우 같은 경우는 그냥 따라서 올라간 것 같아요, 수급이. 그러니까 케미칼우랑 디스커버리우가 점상이라서 물량이 없잖아요. 어차피 우선주라 물량이 없는데, 그나마 네트웍스랑 그냥 sk우 쪽으로 수급이 좀 몰려서 이제 장 막판에 그냥 상한가 쳤어요. 아무튼 흑우형 더 울프와 같이 끝까지 버틴 우리 흑우님들 오늘 수익 축하드립니다. 대부분 수익은 아니고 이제 본전 어느 정도 많이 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우선주라서 이제 앞으로 우선주는 안 하려고. 이 우선주라 너무 기대감이 높아. 막 그 삼중우처럼 엄청 올라갈 것 같은 약간 그런 허황된 꿈을 내가 설마 그런 걸 잡을 수 있을까? 사실 그런 거 잡긴 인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죠. 막 그런 허황된 꿈을 안고 팔지 못하는 것 같아. 아, 사실 재료 소멸 SK바이오팜 상장하는 날 재료 소멸하기 전날 팔았어야 되는데 그때가 꼭 졌어. 그렇지 않습니까? 아, 진짜 이 흑우 인생 언제 손절할 수 있을지.
아무튼 오늘 sk우, sk디스커버리우, sk케미칼우, sk네트웍스우 상한가 드신 분들 전부 축하드립니다. 제 방송은 이제 주식 분석이나 뭐 이런 그런 게 아니라 아시다시피 먹은 날 서로 축하하는 방송입니다. 착오 없으시길 바라고요. 먹으신 분들은 댓글로 먹었어요 라고 좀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좀 달아주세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오늘 기분 좋은 날 아닙니까? 그리고 제가 엊그저께 방송했던 신풍제약, 이 신풍제약 이게 거래 정지 다음날 또 상. 이게 제가 6만원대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거 신풍제약 세력 형님은 제가 존경한다고까지 표현했죠. 9만원대 말했구나. 9만원대 말했는데 벌써 아니네. 이때가 언제지? 한 6만원대 말한 것 같아. 근데 벌써 또 12만원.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이 신풍 세력 형님 진짜 대단하십니다. 예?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신풍제약도 오늘 또 상한가 또 먹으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신풍제약 상한가 먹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서로 축하하면 좋잖아요. 신풍상 먹으신 분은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부광약품도 같이 말씀드렸는데 이거 보십시오. 부광약품. 예? 마이너스 7.9%. 예? 제가 부광하고 신풍은 다르다고 했습니다. 예? 이날 어제 좀 올랐는데 이거는 왜 올랐냐? 설마 이날 와, 이 씨발 부광도 신풍처럼 존나 오르는 거 아니야 란 망상을 갖고 매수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전 방송에서 분명히 경고 드렸습니다. 부광은 신풍과 다르다. 아예 달라요. 이게 세력이 여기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신풍에 있는 세력 형님하고는 아예 다르다고요. 예? 여기는 그 전문가 영역입니다. 전문가 영역. 예? 저희 같은 흑우들이 들어가면 안 되는 종목이에요. 이거 어제 왜 올랐냐? 신풍이 거래 정지잖아요. 그냥 흑우들이 여기 그냥 그 수급이 몰린 것 뿐이야. 그러니까 수급이 이게 흑우들이 몰리니까 이렇게 올랐다가 쭉 빠지잖아요. 그리고 오늘 바로 여지없이 장대 음봉. 예? 제 말이 맞지 않습니까?
부광약품은 전문가 영역입니다. 전문가 영역. 예? 저희 같은 흑우들은 접근하지 마세요. 예? 알겠습니까? 부광은 제가 경고 드렸고요. 대양금속. 대양금속 형님들이 이게 옛날에 단일가 때도 막 상으로 그냥 올려놓고 막 이랬어. 예전에. 차트 보시면은 예전에 막 여기서 빌빌 길 때 이제 좀 이게 상승 흐름 탈 때 단일가, 요때 단일가였어요. 단일가인데 존나 올렸어. 그냥 막 존나 올렸는데, 아, 여기 그래도 세력 형님들이 보통 아니구나, 능력 있구나 생각했지. 근데 어제 오르는 듯 하더니 빠졌어. 근데 저는 어저께 시초를 깰 때 손절했습니다. 그냥. 아, 이게 우리 같은 흑우들이 접근하기 너무 어려운 종목이야. 너무 흔들어. 너무 흔들어. 지금 또 얘기 드립니다. 대양금속 전문가 영역이에요. 전문가. 저희 같은 흑우들은 이런 종목 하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어제지. 어제 종가에 존나 소량 나왔어. 존나 소량. 미련을 못 버리고 존나 소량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막 한 8%인가 오르길래, 아, 씨발 이제 가나? 했는데, 아, 오늘도 또 존나 흔들어. 이런 종목들은 이제 개미들, 우리 흑우들은 접근하면 안 되는 종목이에요. 한 방에 훅 갈 수 있는데 사실 큰 금액이 아니면 뭐 지금 하한가 나올 일도 없고, 제가 볼 땐 수급이랑 이런 건 괜찮은데 조만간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첫 상한가 친 날 종가를 기준선으로 잡고 대응하시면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SK 형제들 상한가 먹으신 분들 축하드리고, 신풍제약 상한가 먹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대양금속도 아직 안 팔고 버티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조만간 한번 슈팅 나올 것 같아요. 제가 그때 말했듯이 7,000원 이상 가면 10,000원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 중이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SK 디커버리랑 SK우는 일단 수익이 안 나더라도 한번 끝까지 버텨볼 생각입니다. 저와 같이 끝까지 버티실 분들은 좋아요, 이 영상 좋아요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채널 구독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